아침안개입니다. 이번 편에 전해드릴 소식은 그렇게 상쾌한 소식은 아닌데요. 미 해군 항공모함에 탑재되어 있던 F-35C 스텔스 전투기가 항공모함의 착함을 실패하면서 사고가 발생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사고는 2022년 1월 24일 발생을 했다고 미 국방부와 미 태평양 사령부, 그 다음에 미 7함대, 그 다음에 USNI 뉴스 등이 지금 일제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해군이 발표한 그 내용을 지금 보면, 사고가 발생을 한 그 기체는 항공모함 칼빈슨에 탑재되어 있는 제2 함재 비행단 소속의 기체이고요. 조종사는 무사히 탈출을 해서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 착함 중에 갑판에서 제어가 안 돼서 그랬는지 갑판 근무 인원 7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사고 장소는 남중국해이고요. 부상을 당한 7명 중에 3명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필리핀 마닐라로 헬기로 긴급 후송이 되는 항공 의무 수송을 실시를 했고, 4명은 항공모함 내에 있는 의무시설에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사고 원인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고 있고 조사 중이라고 하고요. 사고를 발생을 시킨 기체가 바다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보면 미군의 군용 헬리콥터가 사고기를 이제 회수를 했다, 이제 이런 문구가 있어서 아마 사고 원인이 이 랜딩 기어, 그러니까 이 착륙 장치 쪽이나 아니면 항공모함에 설치가 되어 있는 착륙하는 항공기를 제동을 시켜주는 제동 장치, arrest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그쪽에 문제가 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본인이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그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그 22일 날, 그러니까 18일에서부터 22일까지 그 오키나와 인근에서 그 칼빈슨 함하고 그 에브라함 링컨 함, 그 다음에 그 강습 상륙함인 그 아메리카 함하고 에식스 함이 그 통합 타격, 해상 타격 훈련을 실시를 했던 소식을 제가 그 전해드렸던 것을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사고 위치가 그 남중국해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상자를 그 오키나와가 아닌 필리핀으로 그 후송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훈련은 이제 종료를 하고 에이브라함 링컨함과 이제 칼빈슨이 각각 분리가 돼서 칼빈슨함이 이제 남중국해 쪽, 대만 남부 쪽으로 좀 내려온 것 같고요. 그 내려온 와중에 지난 23일 날 그 중국군이 항공기 39대를 동원을 해서 대만의 방공 식별구역을 그 진입을 했던 그런 내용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마 중국 공군하고 칼빈슨의 그 함재기들이 이 국제공역에서 그 상당한 수준의 그 기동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추정이 되는 그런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F-35가 지난 1월 4일 날 그 대한민국의 그 17 전투비행단의 우리 그 F-35A가 이 동체 착륙을 해가지고 좀 그 문제가 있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유압계통이 고장이 나가지고 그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 그 조종사분께서 아주 헌신적으로 그다음에 탁월한 그 이 조종수를 발휘를 하셔가지고 동체 착륙을 시킨 이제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F-35가 그 전력화가 되고 나서 그 몇 번의 사고가 좀 있었습니다. 그 2018년 8월에 그 제33 전투비행단 소속의 35A가 그 전방의 랜딩 기어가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그 착륙 중에 그 파손이 됐었고요. 19년 4월 9일에는 그 미자와 소속의 그 일본 항공자위대 F-35A가 그 해상에서 추락을 했는데 아직도 그 기체를 회수하지 못하고 그 이 조종사분의 그 생사 여부도 확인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0년 6월 달에는 그 미공군의 제388 전투비행단 소속의 이 35A가 또 그 랜딩 기어가 이제 아주 부러지는 사고가 발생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21년 11월 달에는 그 지중해에서 작전을 하던 영국 해군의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에서 그 F-35B가 이륙한 직후에 그 추락을 해서 기체를 손실을 했었고요. 그리고 2022년 1월 4일에 대한민국 공군의 17 전투비행단 사고가 있었고요. 그리고 1월 24일 날 그 미 해군 항모 칼빈슨에서 지금 착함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F-35가 최신의 전투기라고는 하지만 이 랜딩 기어 쪽하고 유압 쪽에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설계상의 하자로 인한 구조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그 제작에 있어서 어떤 실수이거나 사용된 부품의 불량인지 문제는 그 규명이 되고 있지 않고, 미국도 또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도 정확하게 발표를 안 하고 있지만, 사고가 잦다라는 얘기는 기체의 안정성에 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대한민국 공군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그 F-35A에 대해서 지난번 사고 이후에 전면적인 어떤 기체 점검은 했겠지만, 이러한 사고가 또 발생을 했으니까 조금 더 이 면밀한 기체 점검을 좀 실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즐겁지 않은 소식이어서 길게 방송은 안 하겠고요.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